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아이오타를 보려고 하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되는 매매 방법과 향후 추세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이 미국 중심의 전략자산 준비가 가시화되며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강한 변동성을 동반한 급등과 급락이 언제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매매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일부 전문가들은 알트 지수가 오십을 넘기며 알트 시즌이 이미 시작됐다는 견해도 있는 만큼 선택과 집중을 통해 수익의 극대화를 노려야겠는데요. 특히 최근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아니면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문의하시는데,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고르게 주워 담아 분산 투자하며 빠른 판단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헤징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아이오타는 급등 이후 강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며 밀렸으나 비트코인의 상승세와 함께 추세 전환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상승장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할 경우 손실 복구는 물론 수익 전환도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막을 올리는 도널드 트럼프 이 기 정부의 취지에 따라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친가상자산 시장이 범국가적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단기 악재와 이슈가 나온다 하더라도 장기적인 우상향 전략을 세우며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백 퍼센트 먹을 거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목표가를 알아보고 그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으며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트럼프의 대통령 취임식을 앞두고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일 비트코인의 흐름을 자세히 보면 간담이 서늘해지는데요. 십오 분봉을 봤을 때 지난 밤이죠. 열한 시 정도 지나면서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보여줍니다. 빠르게 개미를 털고 다시 한번 받아 먹으면서 기관이 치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준 건데요. 이렇게 트럼프의 대통령 취임 이후 지지받고 추가 상승할 수도, 혹은 과열된 상승세로 인한 개미 털기 구간이 또다시 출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추가 상승하며 십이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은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 그리고 목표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점서부터 바닥을 다지고 치고 올라가며 현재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를 보이고 있으나 강하게 치고 올라간 만큼 다시 한번 이 매물대로 밀릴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저점서부터 좀 끌고 올라오신 분들은 지금 정리 한번 하시고 다시 한번 눌렸다 갈 수 있는 자리에서 재진입 타점을 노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만약 이런 고점서부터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현 라인에서 추격 매수를 하면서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부담이 좀 있는데요. 일단 이 라인까지 다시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렸다가 역시 현재 이 라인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저점과 고점을 끌어올려주는 타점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역시 한 번에 하는 것이 아니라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겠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트럼프의 취임식이 있습니다. 트럼프의 취임식 이후 혹은 그 전에 매우 강한 변동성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때를 대비해서 반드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예수금을 준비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봉을 보겠는데요. 자, 주봉상 역시 매우 강한 추세 전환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매물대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만큼 추가 상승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 현 라인에서 진입 타점 잡으시는 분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라인 충분히 돌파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 라인 터치 시 절반 정도 정리 후 나머지 물량 관망하면서 홀딩하면서 추가 상승분 충분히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간봉을 한번 보겠는데요. 자, 시봉상 역시 주요 매물대 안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눌렸다 가더라도 다시 한번 이 라인까지는 충분히 일 차 목표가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 흐름 가져가실 분들 이 라인 하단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롤링을 통한 순환매, 즉 수익 극대화를 노릴 수 있는 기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라인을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추가 하락세가 생각보다 강하게 나올 수 있겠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이 왼 어깨 라인만큼 밀릴 수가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이 라인 이탈 시에는 전량 매도 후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두 번째 눌림목 구간의 재진입 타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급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하게 설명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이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